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여기?
여기가 망원동 핫플이라고 해서 외국인들이 꽤 많아요.
네.
주말에도 뭐 붐비고 중국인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결국은 왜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온다.
네네.
이제 시작하기 전이니까 단가 책정을 지금 하셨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평일하고 주말하고?
평일에 저희가 옥상이랑 있어가지고 1박에 한 28만 원 정도?
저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게 큰 3룸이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옥상까지 같이 활용해서 쓸 수 있다고 하면 공간 활용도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주말은 그러면 얼마 정도예요?
한 30만 원에서 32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4인 기준으로 이 금액이니까 만약에 8인이 온다고 하면 4명이 추가되는 거니까 1박마다 8만 원씩 추가되네요.
네네.
예상하는 월 매출 얼마입니까?
보수적으로는 한 뭐 5, 600 정도 되겠죠?
<laughs>
<laughs> 평균적으로는 한 7, 800 생각하고 있고요. 얼천 찍으면 좋겠죠.
아, 근데 이게 3룸이기도 하고 이제 옥상도 활용하면서 여기 또 접근성도 되게 좋고 충분히 한 8, 900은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우리 수강생들 중에 이제 에어비앤비 하는 물건 정말 많이 보는데 몇 개 손꼽히는 그런 인테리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희 채널에 왔잖아요. 그럼 검증의 시간이 들어갑니다. 한 3달, 4달 있다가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검증을 하는 <laughs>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나요?
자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laughs> 망원동에 있는 3룸 에어비앤비 방문을 했고요. 이게 에어비앤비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실제로 컬리너님도 굉장히 어렵게 구했습니다. 7, 8개월 동안 고생하더라도 내가 원하고 구하고 싶은 물건을 완벽하게 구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꽃길만 걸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한테 합법적인 외도민을 활용해서 에어비앤비 사업을 하는 다양한 케이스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laughs>
그리고 망원동처럼 이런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이런 지역 포함해서 조금 소외된 지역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 매출이 발생하는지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저는 서울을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